핸드폰, 노트북, 패드 등 여러 기기들을 쓰다 보면 충전 케이블들이 꼬인 모습을 자주 봅니다. 정리하려고 빵끈이나 벨크로 타이를 써보기도 하지만 역시 스트레스가 쌓이긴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은 이런 케이블 정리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려줄 신박한 제품이 있어 소개할까 합니다. 바로 맥테임에서 만든 magnetic 충전 데이터 케이블인데요. 케이블에 자석이 붙어있어 별다른 고정끈 없이도 바로 정리가 가능합니다. 먼저 magnetic C to Lightning 케이블을 unboxing해 보겠습니다. 길이는 일 미터이며 이십칠 와트로 충전이 됩니다. 케이블에는 자석이 달려있어 한번 말아주면 정리가 끝납니다. 특히 케이블 형태가 flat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 다 감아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무게를 한번 재봤습니다. 케이블 무게는 오십구 그램으로 애플 라이트닝 케이블이 이십 그램인 것을 감안하면 약간 무겁습니다. 사이즈도 컴팩트해 들고 다니기 편하며 자력도 충분히 강해 어디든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. 아이폰 에스이 투를 충전해봤습니다. 대략 구 와트 정도 전력을 소모합니다. 다음은 씨투씨 Magnetic 쓰리 인 원 케이블입니다. 씨투씨 Magnetic 쓰리 인 원 케이블은 백 와트 고속 충전과 이십 기가비피에스의 전송 속도를 지원합니다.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제외하곤 대부분의 맥북에 쓰기엔 충분한 스펙입니다. 충전 및 데이터 전송뿐만 아니라 비디오 케이블 용도로도 쓸 수 있는데요. 최대 팔 케이 육십 헤르츠 또는 포 케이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. 역시 무게를 측정해봤습니다. 맥북 케이블이 육십 그램인 반면 맥테임 쓰리 인 원 케이블은 백삼십사 그램으로 묵직합니다. 마찬가지로 맥북을 연결해 전력을 측정해봤습니다. 시스템 충전기 정보에 백 와트로 표시되며 오십 와트 정도를 사용합니다. 전송 속도는 어느 정도인지 측정해봤습니다. 먼저 외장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케이스에 맥북용 애플 케이블을 연결해봤습니다. 다음은 맥테임 케이블을 연결했습니다.
유에스비 이 점 영 규격인 애플 케이블과 비교해볼 때 확연히 빠릅니다. 테스트엔 유에스비 삼 점 일 규격 에스에스디를 썼는데 삼 점 이 규격이라면 더 높은 속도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맥테임 홈페이지에선 충전 용량이 이백사십 와트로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끝으로 맥테임 케이블과 같이 쓸 수 있는 쓰리 인 원 유에스비-C magnetic 어댑터를 맥북에 연결해봤습니다. 쓰리 인 원 케이블과 마찬가지로 이백사십 와트 충전, 이십 기가비피에스 속도와 비디오 전송을 지원하고 강력한 자석이 있어 탈부착이 쉽습니다. Magnetic 어댑터를 쓰면 맥북의 맥세이프 어댑터처럼 쓸 수 있어 요긴할 듯 싶습니다. 맥테임 홈페이지에는 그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magnetic 케이블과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. 충전 케이블을 들고 자주 이동하거나 정리가 불편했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써보시길 추천합니다. 오늘은 자석이 있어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맥테임 magnetic 케이블을 알아봤습니다. 이제 케이블 정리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어 더 편리한 생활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